안녕하세요. 하지정맥류를 중점 진료하는 흉부외과 전문의 김병준 원장입니다. 혈액은 심장으로부터 나와 신체를 순환하고 다시 심장으로 돌아갑니다. 동맥혈은 심장이 수축하는 강한 힘에 의해 우리 몸 곳곳에 빠르게 전달되는 반면 정맥혈이 심장으로 이동하는 데는 조금 더 어려운 점이 있는데요. 심장처럼 규칙적이고 강하게 정맥혈을 내보내주는 기관이 없고 중력을 거슬러 이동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정맥혈액은 심장까지 어떻게 이동할까요? 바로 정맥 주변 근육이 움직이는 힘에 의해서입니다. 다리의 정맥혈액은 종아리 근육이 수축, 이완하면서 발생하는 힘에 의해 아래에서 위로 이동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종아리가 제2의 심장이라 불립니다. 하지정맥류는 정맥혈액이 원활히 이동하지 못하고 다리에 고이는 혈액순환 장애이기 때문에 종아리 근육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아리가 펌프 역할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은데요. 하루 30분 걷기, 수영 등의 운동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서 있어야 한다면 제자리 걸음이나 까치발 운동을 하면서 종아리 근육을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장시간 앉아 있을 때도 발목 돌리기 등 간단한 다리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정맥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단 오랜 시간 걷기나 마라톤, 등산과 같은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다리에 부담을 주고 혈관의 압력을 높여 오히려 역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미 정맥순환 시스템이 망가져 하지정맥류가 진행되었다면 종아리 근력을 키우는 것으로 병이 치유되지는 않습니다. 혈관 돌출 외에도 다리 통증, 무거움증, 야간 근육경련, 부종, 피로감, 가려움, 열감 등 다리 불편감이 느껴진다면 하지정맥류를 의심해 보시고 종아리 운동 실천과 함께 조기에 치료받으셔서 다리 건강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